우리가 지금 서방 진영의 제일 제조창이에요. 지금 중국하고 미국이 갈라지면서 전 세계 value chain이 재편되고 있어요. 옛날에는 중국부터 미국까지가 일관되게 이어진 하나의 value chain이었잖아요. 중국에서 싸게 만들어서 미국에서 팔고 아니면 미국 회사들이 중국에 공장을 두고 이런 식이었단 말이죠. 근데 이걸 끊어내는 작업이 진행 중이잖아요. 서방의 제조창이 필요하게 된 거죠. 근데 전 세계에서 쇠부터 반도체까지 모든 물류 체인을 자기 나라 안에 갖고 있는 유이한 나라가 한국과 중국이에요. 근데 중국이 빠지잖아요. 그럼 한국이 굉장히 큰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이를테면 지금 조선업 살려주세요 하고 마스카 이렇게 된 이유도 서방 진영에 배 만들 데가 여기밖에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한국에 그렇게 세게 나오지 않았던 이유가 대안이 없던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세계 최고의 산업 데이터가 여기 있네라는 뜻이에요. 에이아이를 암만 좋은 걸 만들어도 산업 데이터가 없으면 산업에 관한 에이아이는 만들기 어렵잖아요. 근데 대량으로 쌓여있는 산업 데이터가 여기 있네? 우린 다 갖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산업 에이엑스 하기는 정말 좋은 여건인 거예요. 거기다 우리가 디지털화도 잘 돼 있잖아요. 세계에서 뭐 톱 파이브 안에 든단 말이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딴 데보다 디지털 데이터를 쉽게 만들 수 있는 처지에 있는 거예요.